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 절로 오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어제 우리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통해서 뿌리 없는 기적과 기복이 얼마나 악하고 뼈아픈지 그리고 위험한지를 상고했습니다. 이는 마치 마약과 같음을 나누었어요. 뿌리 없이 기적과 그저 복복복 기복으로 시작한 신앙은 또 다른 더 큰 기적과 더 큰 복을 늘상 찾아 헤매기에 바쁩니다.
마치 마약에 취한 이들이 일정 시간이 지나 약효가 떨어지면 또다시 마약을 찾듯이 더 큰 자극의 마약을 갈구하듯이 말입니다. 그러다가 기적과 복이 손에 쥐어지지 않으면, 주머니에 채워지지 않으면 영적인 금단 현상을 일으켜 영적인 폭력성으로 결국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귀결에 이르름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뿌리 없는 기적과 기복, 그 영적 마약만큼이나 우리에게 해악이 되는 영적 바이러스 하나를 말씀 속에 어, 좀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본문의 예수님의 형제들의 모습 속에서 한번 깊이 상고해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께는 육신의 친형제들이 있으셨어요. 대표적으로 야고보서의 저자 야고보, 유다서의 저자 유다가 있었죠. 자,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을 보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자, 그런데요, 예수님 이 형제들에게는 불편한 과거가 있습니다. 오늘 오 절이죠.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불신자였습니다. 가장 가깝고 가장 눈앞에서 동고동락을, 동고동락을 긴긴 시간 했는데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를 믿지 않아요. 불신합니다. 그렇잖아요. 이해가 됩니다. 늘상 같이 먹고 마시고 자고 같이 뛰놀던 형님이 느닷없이 가쁜 커밍아웃을 했잖아요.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건 스케일이 커도 너무 큰 겁니다. 마냥 팔은 안으로 굽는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 할 수만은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유대인들이랑 대의를 품고 좀 좋게 좋게 가면 좋으련만 형님은 내내 유대인들에게 회개하라, 핏대 세우기나 하고 유대인들에게 자꾸 눈엣 가시처럼 구는 것 같아요. 유대인들은 형님을 죽이려 타는 듯한 분노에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그 불똥이 동생들인 가족인 자기들한테까지 튀는 것만 같습니다. 아니 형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소신 발언 좋은데 이왕 그럴 거면 좀 지혜롭게 조화롭게 화목하게 명분부터 좀 잘 세워서 대세인 유대인들과도 좀 잘 가고 또 이왕 그럴 거면 좀 효과적으로 사람 좀 모아서 조직적으로 잘 세우고 판을 좀 잘 짜서 이왕 하는 거 높이 한번 올라가 봐야죠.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야 그 정도 명예는 얻어야 메시아니 하나님의 아들이니 그거 먹힐 거 아닙니까? 그 이야기를 오늘 삼 절 사 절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 이야기인 겁니다. 형님, 여기 촌동네 갈릴리 말고 좀 큰 물에서 가서 해봐요. 뭘 잘 모르시나 본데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자 하는 사람들은 형님처럼 안 합니다. 큰 명예를 얻어서 큰 영향력을 나타내려는 사람들 치고 이렇게 묻혀서 작은 데 처박혀서 일하는 사람 없어요. 좀 경제, 문화, 종교, 이동의 중심지 유대 예루살렘으로 가서 사람들을 좀 거국적으로 모아봐요. 할 거면 좀 효과적으로 크게 멋들어지게 한번 제대로 드러내봐요. 우리 피해주지 말고 우리도 좀 덕 좀 봅시다, 형님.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하고 아니면 좀 그만 둡시다 좀. 이 이야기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형제들이야말로 나는 예수를 잘 안다. 예수와 깊은 관계가 있다. 예수와 한 이십 년, 삼십 년을 한솥밥을 먹으며 지냈다. 예수와 추억도 많고 이야기거리도 많다. 이렇게 가장 자신 있게 또 다양히 늘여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정작 예수 형제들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듯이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서 믿음 생활 삼 년쯤 되면 우리도 예수님 어느 정도 알겠고 적응됐고 교회도 성경 이야기도 이제 웬만큼 척하면 알겠고 신앙 연수, 신앙 연조 좀 되고 모태신앙으로 신앙 몇 대째 되다 보니 예수님과 관련한 많은 인포메이션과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것도 교회에서 참 많이 했어요. 좋아요. 그렇지만 오 절 말씀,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더라. 가까이 있다고, 잘 안다고, 오랜 시간 있었다고 다 믿는 거는 아닌 것임을 우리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형제들로 하여금 가장 가까운 형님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했던 그 영적 바이러스, 영적 아킬레스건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두 가지를 좀 추려내 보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명예입니다. 인간은 명예에 대한 욕구, 욕심, 열망, 열정, 실로 대단합니다. 작게는 내 자존심, 내 이름 석자, 내 배우자, 자식, 가정, 내 가문 등등등 이름값 멋지게 세우고 싶어 합니다. 나를 나타내고 나를 증명하고 나를 높이고 남들로부터 높이 치켜 세움을 받아 높이 오르고 싶은, 그래서 더 큰 힘, 더 큰 영향력, 더 큰 권력을 쥐고 싶어 합니다. 예수님의 형제들 보세요. 예수님 보고 명예를 가지라고 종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 절 말씀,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형님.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는 방법으로 일하라고 한 수 가르치려 들고 있지 않습니까? 더 높이, 더 크게, 더 많이 명예를 가질 때 세상을 움직일 수 있어요 라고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형제들의 이 가치관이었어요. 그러나 이것은 동시에 이들의 영적 아킬레스건이었습니다. 이 명예라는 것이 예수를 못 믿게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영적 아킬레스건은 명분입니다. 우리 인간은 명분이 중요한 존재인 듯합니다. 그거 하고 싶은데 명분이 없어서. 도대체 명분이 뭡니까? 명분도 없이 이러면 안 되죠. 이런 류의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하는 우리고요. 우리 사는 사회입니다. 무언가를 결정하고서는 저지르고서는 나중에 원망 듣지 않으려고 손가락질 받지 않으려고 뿌려놓고 깔아놓는 밑밥, 명분 아니겠습니까? 나라 간 전쟁에서도 훗날을 우려해서 어떻게든 명분을 먼저 찾으려고 합니다. 없는 트집도 만들어서 명분 삼으려고 하는 것이 이 국제정세, 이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의 그 근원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사회 모든 분야에서는 명분 없이는 움직이지 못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이 명분은 꽤나 큰 역할과, 역할과 작동을 합니다. 예수의 형제들은 예수 형님에게는 이 명분이 지금 약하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시종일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당신이 영생을 주시는 바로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형제들은 전혀 다릅니다. 명분 타령하는 겁니다. 세상에 잘 먹힐, 세상 누구도 손가락질 못할 당위성, 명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은 제자들이 직접 보게 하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 이 사람 능력 있네, 대단하네, 인물이네, 입소문 좀 더 제대로 잘 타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 예수 형님의 그 길에 명분이 되게 하라는 그 훈수를 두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명예, 명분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명예와 명분으로 시작되는, 명예와 명분으로 계속해서 동기가 되어 이어지는 신앙생활은 반드시 우리의 영적 아킬레스건이 됨을 잊지 않는 우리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명예를 위해서 높이 올라가라, 스스로를 더 명예를 위해 나타내라, 더 높이, 더 크게, 더 많이, 이런 거를 외치며 명예를 위해 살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자신을 증명하고 자랑하는 방법을 철저히 잘라내고 거절하셨습니다. 저 사단 마귀가 예수님께 이렇게 시험했죠. 돌로 떡을 만들라. 높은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그렇게 되면 천하만국을 다스리는 명예를 질 것이다. 단호박 그 유혹을 잘라내셨습니다. 자기 과시, 자기 증명, 자기 피알이 아닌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사셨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 영광스러운 명예를 갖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셔서 그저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사셨습니다.
또 우리 예수님은요, 후에 있을 문제 때문에 비난받기 싫어서 칭찬과 환호, 인기 받으려고 얻으려고 밑밥 깔듯이 명분 타령하지 않으셨습니다. 훗일을 도모하기 위해 명분을 두지 않으셨어요. 명분 따라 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전적으로 사시다가 다 이루었다 끝! 명분을 남겨두지 않으셨습니다. 명분을 따지고 묻는 사람들에게 도리어 우리 예수님은 늘 이리 대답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이죠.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의 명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 하나님이 예수님의 명분이자 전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 믿으면서도 예수와 가까이 거하는 것 같고 예수님 잘 믿고 잘 아는 듯 여겨지면서도 여전히 예수님의 형제들처럼 예수님의 형제들과 같은 소리를 내고 있진 않는지요. 명분거리를 찾아 늘 두리번 두리번거리고 뭐 하나 걸려봐라 그런 식의 태도를 취하고 있진 않는지요. 명예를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고 그러고 있진 않는지요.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명분과 명예로 시작된 신앙, 명분과 명예로 이어지는 신앙은, 여러분, 신앙은 마라톤 경주잖아요. 그 마라톤 경주에서 영적 아킬레스건이 되어서 우리를 반드시 주저앉게 하고 중도 포기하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예수 형제들의 그 전철을 밟지 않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원포인트 세어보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는 예수의 종입니다. 예수님의 이 대표 형제들은 야고보와 유다를 꼽을 수 있겠죠. 이들은 명예와 명분을 중시해서 결국 예수님을 불신했던 그런 과거 전적을 가졌던 인물입니다. 명예와 명분으로 영적 아킬레스건이 다쳐서 주저앉았어요. 포기되었던 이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달라졌어요. 더 이상 명예와 명분이 아닌 작은 예수가 되어서 예수님 가신 그 길을, 그 십자가의 길을 걷고 삽니다. 어떻게 해요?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요. 그리고 나서 그들 안에 새로운 정체성이 생겼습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유다는요, 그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자신들은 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종에게 명분이 어디 있습니까? 종은 주인이 하라면 하는 게 종이지 않습니까? 종에게 명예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의 종, 그렇게 살 때 우리 영적 아킬레스건, 이 명예와 명분에 뼈아픈 치명타를 받는 일은 없을 것임을 말씀 속에 깨닫습니다. 내 안에 명예와 명분이 꿈틀거릴 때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수의 종이지. 그분이 내 명분이지. 그분이 내 명예지. 영광스러움이시지. 고난의 종으로 이 땅을 사신 예수님 뒤를 바짝 따라가는 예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외치며 영적 마라톤 열심히 주님 따라 힘차게 경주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예수의 종으로 예수님만이 나의 명분 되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명예요 영광스러움이신 그런 삶 살겠습니다. 모든 영광 주께만 돌립니다. 그렇게 우리 종으로 살 것을 우리 결단하면서 주님 앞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형제, 형제들처럼 또 세상처럼 그저 명예를 위해 그저 명분 따라 사는 우리가 아니라 예수께 깊이 뿌리내려 예수의 종이 되어 예수님이 나의 명분이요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명예요 영광이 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 뒤를 바짝 쫓아 걷는 그런 예수의 종으로 살기를 원하오니 말씀대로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힘차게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영적 마라톤 경기 완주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